네, 안녕하세요. 알럽베이스볼을 진행하고 있는 최희입니다. 네, 오 년 전에 넥센에서 시구를 했었는데 또다시 이렇게 알럽베이스볼 복귀한 후에 넥센에서 두 번째 시구를 하게 되어서 진짜 기분이 좀 새롭고 네, 설렙니다. 어, 넥센 히어로즈 선수들 네, 계속해서 시즌, 한 시즌 부상 없이 팬들에게 멋진 경기 보여주길 바라고요. 저도 알럽베이스볼 진행하면서 항상 지켜보고 응원하겠습니다. 화이팅 하세요.
진행하고 있는 진정한 야구의 신 최희 아나운서를 박수로 맞이해주세요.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오늘 최희 아나운서의 시구 힘을 얻어서 넥센 히어로즈 무조건 승리합니다. 넥센 히어로즈 파이팅!